내 영상 보러 왔구나. 구독 버튼까지.
자, 두 분 죄송합니다. 난이도 최상입니다.
아이고.
문제 보여주세요. 자, 가르마가 달라요. 가르마가 달라요. 가르마가 달라요.
이거 어떡해.
자, 여러분 가르마 달라요. 가르마.
이거는.
자, 하나는 왼쪽이고 하나는 오른쪽이에요. 가르마가 달라요.
이거는 너무 어려워.
자, 가르마가 달라요. 자, 넥타이 컬러까지 똑같고. 자, 가르마가 달라요.
좋았어.
자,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걸. tvN 드라마.
와, 이거 진짜 힌트다.
둘 다 tvN 드라마. 같이 연기한 배우 이름을.
아, 아, 야, 이거.
너무 크다.
야, 이건 바로다, 바로.
근데 이거 해도 여기 이거 못 맞출 것 같아, 여기. 내가
첫 번째는 임시완.
어!
두 번째는 조승우.
아!
안 됩니다. 이제.
아.
자, 임시완, tvN 드라마.
아.
네, 알겠습니다. 할 수 있어.
아, 저거다. 미생. 미생.
먼저 해줘요, 빨리.
그래. 할 수 있어. 그래.
조사를 요청했던 내용 역시 같은 맥락으로 보입니다만.
이 사장님도 익히 알고 계신 거지 않습니까? 황심옥이 우리가 무너지면 대한민국이 무너져.
안 무너집니다.
미생 또 연기 힌트.
연기 힌트.
그... 어.
무서운 건가?
아니, 아니면 그거 있잖아.
침, 침묵.
비밀이 들어가요?
비밀 땡땡. 동현.
자, 비밀 땡땡.
미생.
미생.
아, 비밀의 문.
비밀 의미. 어. 세 글자 맞았어요. 비밀 의까지 맞았어요. 의까지 맞았어요. 한 글자. 뭐.
미생.
미생.
비밀의 숲?
비밀의 숲.
숲.
쏴라! 쏴라!
진짜 전혀 모르고 맞힌 게 더 신기해.
와, 이거 말이 안 돼.
미생 비밀의 숲을.
김동현이 한 주 만에 내가 아직 살아있다를 보여줍니다. 다시 복귀하는 김동현.
자, 시청자 여러분, 이제 결승전입니다. 신동엽 씨 가장 어려웠던 게 뭐라고 그러셨죠?
이경영 선배님.
그 이상입니다.
그 이상이 있어요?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차라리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차라리 이게 나, 차라리.
차라리 이게 나.
보여 주세요. 자, 아이고.
에이, 정말 이거
천호진 씨.
이거 너무 많이 하셨잖아요.
천호진 씨.
내가 봤을 때는 야, 이십, 이십 분 해야 돼, 이십 분.
자, 한 분은 앞머리가 살짝 내려갔고 앞머리 살짝 올라왔습니다.
아이 자식, 너 따라할 게 없어서 그런 걸 따라하냐.
힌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딸이 효녀.
아, 아이고.
그리고 딸이 이보영 신혜선.
신.
신.
신혜선.
신의 선.
와우.
엄청난 대작.
세윤.
세윤.
내 딸 아영이.
내 딸까지.
어? 어?
자, 그리고요.
아영이?
자, 한글. 자, 그리고요. 뒤에는, 뒤에는, 뒤에는까지 얘기하고 말씀드릴게요.
내 딸 아영이?
네.
내 딸 현주.
실패. 자, 내 딸 아영이에서 이렇게 한 글자 빼고는 맞췄어요.
내 딸 가영이.
조금 아쉬워요. 조금 아쉬워.
내 딸 하영이.
하영이 조금 아쉽습니다.
하루 종일 하잖아요.
자.
야, 니들 지금 다 어떻게 하고 있어?
아우, 서 있어요.
어!
내 딸 서영이.
그렇죠.
효녀 심청? 효녀 심청?
내 딸 서영이. 효녀 심청이.
죽겠다 진짜.
자, 실패. 효녀 심청이 실패입니다.
내 딸 서영이. 힌트, 힌트, 힌트 하나 더.
제목에 딸이 들어가나요?
두 번째는 제목에 비싼 보석이 들어갑니다.
아니네.
오케이.
세윤.
세윤.
내 딸 서영이 황금 같은 내 딸.
동현.
까지 맞습니다. 실패.
동현, 동현.
동현.
내 딸 서영이. 보석 같은 내 딸.
황금까지 맞다고 했잖아요.
이게 안 이거 때문에 안 돼.
실패. 자, 황금만 맞습니다. 같은 아니에요.
힌트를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황금만 맞아요.
여섯 글자, 여섯 글자.
여섯 글자.
여섯 글자예요.
여섯 글자 떴어요.
맞지.
자, 힌트. 동작 힌트 부탁드립니다.
동작 힌트 한 번만.
어, 어, 어.
어.
오. 어. 황금, 황금, 뭐예요?
빛, 빛.
저게 뭐야?
황금, 어, 황금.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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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나의 인생아, 나의 인생아.
브라보! 브라보!
아, 한, 한 번만.
내 딸 서영이 황금 같은 아
한 번만 봐줘.
실패! 동현! 동현!
내 딸 서영이 황금빛 브라보, 브라보.
그건 다 할 거잖아.
실패!
브라보!
내 딸 서영이 황금빛 내 인생.
동현!
내 딸 서영이 황금빛 라이프.
맞아 맞아 맞아.
맞긴 맞아.
맞아 맞지.
My life.
My life.
My life.
브라보 my life.
문제 정답!
My life.
내 인생.
내 인생.
내 인생.
아, 브라보 my life. 내 인생. 아.
어, 울 뻔했어.
Life까지 할 수 있어요.
동현이 형.
황금빛 브라보.
그 다음이 황금빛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할 뻔했다고.
아, 황금빛 브라보 대박이다 진짜.
힌트가 좀 오류가 있었어요.
여기서 분량을 다
문제 주세요. 정광열 씨입니다.
너무 좋아.
자, 낮에 울고 밤에 울어요.
너무 좋아.
낮에 울고 밤에 울어요.
야, 이건 좀 어렵다.
이거 아예 모르겠네 이거는.
이번에 소환되시면 구속되십니다.
제목이 둘 다 먹는 쪽 관련이 있어요.
어? 홍석천!
홍석천!
홍석천! 아, 제빵왕 김탁구.
오!
피아노.
피아노라고?
실패.
패스!
패스. 패스 나왔다.
힌트. 태양을 땡땡땡.
나래!
나래!
제빵왕 김탁구.
홍석천.
그리고요.
태양을 삼켜라.
실패!
라비. 홍석천.
홍석천.
너 태양 삼켜라 출연했는데?
오. 얘기하세요.
제빵왕 김탁구. 태양을 삼켜라. 아니야.
너무 뜨겁지 않을까?
실패!
라비.
라비.
라비 라비.
제빵왕 김탁구 태양.
실패!
제빵왕이 아니네.
태양이 아닌가 보다.
아, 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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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
태양을 삼켜라. 제빵왕 김탁구.
성공! 태양을 삼켜라 제빵왕 김탁구.
나 그 와중에 태양왕 김탁구인 줄 알고.
여기 S, S석에 앉으니까 그 재미가 쏠쏠하네요. 태양왕 김탁구까지 들었어요.
태양왕 김탁구.
김탁구. 여기 이십만 원 주고 앉은 보람이 있네.